깨지지 않은 1등 기록을 세우는 게 오늘 컨텐츠입니다. 안녕, 어떻게 여러분, 유노입니다. 오늘은 어떤 도전 먹방이냐면 바로 라멘 도전 먹방인데요. 한국에서 점보라멘 도전 먹방 정말 많았는데 최근 들어 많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멘지라는 라멘 브랜드에서 전국 라멘 지존 도전 먹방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명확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니까 기간 동안 기록을 1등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다라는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멘지라는 곳에 라멘 도전 먹방을 하고 깨지지 않은 1등 기록을 세우는 게 오늘 컨텐츠입니다. 네, 여기입니다. 저는 오늘 마포 상암 DMC 쪽에 있는 멘지에 왔고요. 전국 어디서나 다 가능한 것 같아요. 이건 팩트체크 한번 더 해봐야 되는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점보라멘 여쭤봤었는데 혹시 지금 가능한 건가요?
네, 자리 일단 잠깐 앉으시면.
아, 네. 아, 여기 있네요. 점보 토리 파이탄 전국 멘지 라멘 지조 도전하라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사실은 저번 달에 봤었는데 제가 한 달 동안 해외 촬영도 다니고 추석 연휴 동안은 또 이제 바디 프로필 촬영 준비한다고 운동을 너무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덜 먹어야겠다 막 이런 생각하다가 아 이제 다시 이번 주부터 또 열심히 좀 촬영하려고 과나트륨, 과탄수화물인 점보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푸드 파이팅 목표는 접은 건 아니고요. 딱 바디 프로필 기간까지만 71일 남았어요, 오늘. 그거 끝나면 다시 이제 열심히 푸드 파이팅 연습하는 영상도 찍을 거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기 있네요. 라멘 지존대전 명예의 전당. 아무도 없어요, 지금. 한 달 동안 1등 유지하면 된대. 점보 토리 파이탄 도전. 장바구니 담았고 이걸 결제하기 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 토리 파이탄이라는 라멘 자체가 저는 그 합정에 있는 오레노 라멘에서 처음 접했었거든요. 그 라멘 진짜 맛있어가지고. 그래서 토리 파이탄을 한국에서 다른 거는 여기서 처음 먹어보는데 그게 또 도전 먹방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좀 많이 기대가 되네요. 토리가 닭, 파이탄이 이제 하얀 백탕. 지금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도전 먹방을 올리신 분이 아직 아무도 없더라고요. 지금 시점에는 도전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1등 한단 마인드로 기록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도전하는 이 도전 먹방이 라멘 4개 사이즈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일반인 분들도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하러 오시기 전에 여쭤보시고 도전하러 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신기한 게 야키토리 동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야키토리 동이 있는데, 야키토리가 우리가 그 닭꼬치잖아요. 그걸로 덮밥을 만든다고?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가 토리 베이스다 보니까 가라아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테바나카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이 뭐야.
그릇 혹시 몇 개 필요하실까요?
혹시 2개 정도만 받을 수 있나요? 네. 자, 여러분, 전보 토리파이탄 나왔고요. 제한시간 20분입니다. 제한시간 20분이고요. 충분히 식힌 다음에 시작을 해도 된다고 하시니 저는 조금 식히겠습니다. 아, 네, 닭가슴살. 와, 그리고 죽순, 계란, 차슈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와, 바질인데 이거 저는 풀지 않겠습니다. 또 너무 식으면 안 되거든. 맛있음이 조금 덜해져서 맛있어야 빨리 먹을 수 있으니. 바질도 지금 풀게요. 계란은 한꺼번에 먹기 편하게. 하기 전에 파이팅으로 입가심. 사장님 시작하겠습니다. 타이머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다 됐나요? 이 정도면?
네, 다 드신 것 같습니다. 성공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족하지 못한 기록이에요.
아마 제가 봤을 때 덜 독보적으로 1등 하실 것 같아서.
아, 저 깨지면 다시 와도 되나요?
네, 계속 다시 오셔도 아마 저희 쪽에서 식사권 이런 게 아마 가실 거예요.
<laughs> 아, 네네.
성함이랑 연락처를 다 주시면 제가 회사 쪽에다 연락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진짜 장난치고 1분 30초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조만간. 일단 나온 것 좀 먹죠. 와, 이거 맛있다. 약간 찜닭덮밥 같다. 나 지금 계산 다 해놨거든요. 어떻게 할지. 기록이 깨졌을 때 혹은 기록을 유지하고 1등이 됐고 난 뒤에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 약간 나 자신과의 승부를 하고 싶어요, 지금. 나 얼마 전에 저 얼마 전에 제 영상 댓글 보는데 벨벳 중에 머리 말리고 왔는데 <laughs> 없어져 있다 막 이런 댓글들이 있었거든요. 내가 진짜 그거 보면서 깔깔 웃었잖아. 아, 후추가 진짜 통후추 이렇게 갈아갖고 뿌려주시거든요. 너무 좋다. 여러분, 오늘 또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제 영상이 모든 분들을 만족시켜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냥 제가 하고자 하는 거 목표 이루고 도전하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도전 먹방도 호불호가 많이 갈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생겨서 정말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그래서 실망시키지 않게 항상 꾸준하게 잘하겠습니다. 한결같은 사람으로. 아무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유노였습니다. 촬영 협조해주신 왠지 상암 사장님 너무 감사드려요. 대박나세요. 안녕. 잘 먹었습니다.